안녕하세요. 오늘의 탈무드 이야기는 랍비 여러 명이서 길을 걷고 있는데 그 앞에 악당의 무리들이 오고 있었습니다. 그 악당들은 얼마나 악랄한지 사람의 피를 빨아먹을 정도였습니다. 그들은 아주 교활하고 악랄한 악당들이었습니다. 그러자 랍비 한 사람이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저런 악당들은 모두 물에 빠져 죽어야 된다. 그 말을 했지요. 그러자 나이 지긋한 랍비 한 사람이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여보게, 그런 말 하지 마시게. 아무리 나쁜 악당이라도 죽는 것보다는 새로 자기 잘못을 뉘우치고 새 사람이 되는 게 낫지 않은가. 악당들이 모두 죽는다고 해도 우리에게 도움이 되는 게 뭐가 있는가. 그 사람들이 모두 자신의 잘못을 뉘우치고 깨달은 다음에 우리 편이 되는 것이 우리에게 더 득이 되는 거 아닌가. 이렇게 설명을 해 주었습니다. 오늘의 명언은 몸은 무엇일까요? 우리 몸은 무엇일까요? 몸은 우리가 사는 집입니다. 지식이나 영혼도 건강한 몸 안에 있을 때 그 가치가 있는 것이죠. 몸이 아프거나 무너지면 별 소용이 없습니다. 집이 망가지면 집은 우리의 짐이 되는 겁니다. 소설가 박완서 씨는 노년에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젊었을 적에 내 몸은 나하고 가장 친하고 만만한 벗이더니 나이 들면서 차차 내 몸은 나에게 삐치기 시작했고 늙음하게 내 몸은 내가 한평생 모시고 길들여온 아주 나의 가장 무서운 상전이 되었다 라고 말을 했습니다. 정말 맞는 말입니다. 몸만이 현재입니다. 생각은 과거, 미래를 왔다 갔다 합니다. 하지만 몸은 늘 현재에 머물고 있죠. 현재의 몸만큼 중요한 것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몸은 모든 것에 우선하는 것이죠. 몸이 곧 당신입니다. 몸을 돌보는 것은 자신을 위한 일인 동시에 남을 위한 일이기도 하지요. 그런 면에서 몸을 관리하지 않고 방치하는 것은 무책임한 일 아니겠습니까? 몸을 돌보면 몸은 당신을 돌봅니다. 하지만 몸을 돌보지 않으면 몸이 반란을 일으킨다는 것이죠. 오늘도 우리의 몸을 생각하며 언제나 건강하고 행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성경에도 나오죠. 너희 몸은 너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바 너희 가운데 계신 성령의 전인 줄 알지 못하느냐. 너희는 너희 것이 아니느니라 하고 고린도전서에 나오고 있습니다. 우리가 한 하루에 30분 걸으면 몸에 나타나는 10가지 좋은 변화가 있다고 합니다. 첫째, 치매가 예방된다는 것이죠. 둘째, 근육이 생긴다는 것입니다. 셋째, 심장이 좋아지고 혈압을 낮춰준다는 것이죠. 넷째, 소화기관이 좋아진다는 것입니다. 다섯째, 기분도 상쾌해진다는 것이죠. 여섯째, 녹내장도 예방된다는 것입니다. 일곱째, 체중을 관리할 수 있다는 것이죠.
여덟째, 뼈도 강화시켜준다는 것이고, 아홉째, 당뇨병 위험도 낮춰준다는 것입니다. 열째, 폐가 건강해진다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하루에 30분 이상 걸어서 우리의 건강을 우리가 지켜야 되지 않을까. 나이 먹을수록 걸음, 운동 많이 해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하루에 30분 이상 걷는 운동을 하셔갖고 몸의 건강을 유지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